안녕하십니까. 아빠는 노무사티비입니다. 아, 사장님 그러시면 안 돼요. 오늘 오 편이고요. 아, 제목은 우리 회사에 문제 직원이 나타났다. 닥치고 해고입니다. 일단 어, 기사를 한번 살펴볼게요. 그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칠일 기사고요. 아, 중앙선대에 나온 기사입니다. 뭐, 뭐 무례한 성인들 때문에 지구촌 곳곳이 힘들다, 뭐 이런 내용인데요. 어, 저희 주제와 관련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기사를 가져왔습니다. 이제 본인이 우주의 중심에 두고 매사를 자기 뜻대로 해석하는 사람을 이제 버릇없는 아이, 뭐 spoiled child라고 하는데, 요게 이제 핵가족화와 더불어서 뭐 양산이 됐다. 근데 이 사람들이 성인이 돼서 이제 무례한 성인이 돼서 사회에 진출하고 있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예, 관심이 가는 건 이제 이 부분인데요. 이런 사람들이 현재 일반인들이 얼마나 해당이 될까? 제가 이제 이 숫자를 보고 너무너무 놀랐는데, 인격 장애자 비율이 일반 인구의 오에서 이십오 퍼센트 선이다. 아, 적지 않다는 거죠. 놀랍지 않나요? 이십오 퍼센트, 오에서 이십오 퍼센트 된다는 것이. 근데 이들의 특징은 모든 문제를 남 탓으로 돌리고 본인의 잘못은 전혀 인정하지 않는다. 또 본인 때문에 남들이 아무리 고통을 받아도 아랑곳하지 않는다. 혹시라도 그토록 무례한 행동을 하면 본인도 조금은 불편한 마음이겠지라고 생각하면 오산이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저는 이 기사를 보고 너무너무 공감이 돼서 아, 이거 한번 소개시켜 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었던 기사입니다. 실제로 제가 요즘 상담을 해보면, 아, 요즘 직원 도대체 왜 이래요? 새 신입사원이 왔는데 너무너무 이상해요. 뭐 사이코 같아요. 뭐 이런 얘기들을 정말 많이 듣거든요. 예, 이런 숫자와 무관하지 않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이제 현실적인 문제로 돌아오면 우리가 신입사원을 뽑거나 뭐 새-, 신규 채용을 했는데 그 중에서 오에서 이십오 퍼센트의 사람 중에는 이런 분이 들어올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 실제 상담하면 이런 상담을 정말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생각을 좀 같이 해보고 싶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문제 직원이 나타났어요. 어, 닥치고 해고한다. 그럼 이런 분 있잖아요. 문제 직원이야, 잘라버려, 뭐 해고해, 뭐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 당연히, 어, 문제가 되겠죠. 문제가 안 된다면 저희 같은 사람이 있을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 닥치고 해고하는 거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죠. 우리나라, 아, 근로기준법이나 해고를 하기 위해서는 정당한 이유가 필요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정당한 이유라는 것이 회사가 생각하는 이유, 사장님이 생각하는 이유랑 법에서 생각하는 이유가 너무너무 다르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유가 있더라도 절차를 지켜라. 회사에서 뭐 해고와 관련된 규정, 절차가 있다면 그걸 지켜라. 이 모든 게 충족이 돼야지 정당한 해고다라고 이제 인정을 하고 있고요. 현실적으로는 이런 정당한 이유를 찾아서 정당한 절차를 거쳐서 정당한 해고를 한다는 것이 사장님이 생각하는 것과 조금 다를 수 있는 게 문제죠. 어쨌든 이 이유, 이유가 좀 부족하거나 절차를 지키지 않게 되면 아, 부당해고가 인정이 되고요. 부당해고가 되면 그에 따라서 그 사람을 다시 원직에 복직시켜야 되고, 어, 해당되는 그 기간 동안 주지 못한 임금을 지급을 해야 되고, 이런 여러 가지 법률 부담이 있기 때문에 어떠한 경우에도 그냥 무조건적으로 그냥 야 해고해, 뭐 소위 잘라버려 이렇게 하는 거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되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하지, 제가 제안 드리는 건 이제 공고사직이죠. 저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노무사분들도 공고사직을 아마 제안을 하실 거예요. 왜냐면 이유가 당연하죠. 법률적인 부담을 갖는 것보다는 합의를 통해서 공고사직을 하는 것이 효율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효과적이기도 하고. 왜냐면 그분한테 일정한 금원을 지급을 하고 그분이 요구하는 걸 일정 부분 수용을 하더라도 공고사직을 하는 것이 법률 부담을 지지 않을 수 있는 부분이고요. 또 뭐 실제 법률 부담 하는 것보다는 합의를 하는 것이 더 양 당사자 간에도 좋은 게 사실이고요. 그러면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야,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내가 왜 무슨, 어, 가, 을, 갑과 을이 있다면 을처럼 내가 뭐 이 사람한테 공고사직 해달라고 이렇게 제안을 해야 되는 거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실 건 아니고요. 원만하게 해결하는 것이 결국은 좋기 때문에 서로 합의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죠. 자, 그러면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단의 시간이 있을 수 있겠죠. 아, 무슨 말씀이냐면 이런 거죠. 자, 보고를 하는데 기분이 나쁘다 합니다. 그래서 나 저 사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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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팀장님이랑 일 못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팀장을 뭐 잘라주세요라든가, 또는 나 저 사람이랑 같이 있기, 있고 싶지 않습니다. 자리를 바꿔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회사가 생각을 해보고, 아, 그 사람이 요구 조건 어느 정도 들어주는데 그분은 아, 그거 가지고는 안 됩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이의제기를 하고 이것은 직장 내 괴롭힘이다 라고 하면서 막 온 회사를 들쑤시고 다니고 계속 문제 제기를 하면 이분의 문제 제기에 대응하는 것 때문에 일을 못하는 수준에까지 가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또 어떤 업무 지시를 하면 뭐 이 핑계 대고 저 핑계 대고 일을 안 하고 계속 안 하다 보면 뭐, 뭐 소위 말해서 어 회사가 나를 자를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딱 하면서 그 다음부터 일은 안 하고 다 자리에 법전을 딱 펴고 법전을 공부하면서 아, 문제 제기되면 뭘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런 고민을 하면서 일은 뭐 제쳐두고 계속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바라봐야 되는 경우.
또 업무는 막 하-, 열심히 해요. 성의 있게 하는데 실제로는 성과는 안 나와요. 그러니까 열심히 안 하거나 문제, 뭐 업무 태도에 문제가 없, 없는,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얘기는 하긴 어려운데 업무 성과는 계속 안 나오고 자꾸 소위 막 사고가 막 치고 사고가 나고 회사에 피해가 있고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이런 분들이 있는 경우에 그럼 어쩌라는 말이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무조건 해고하시는 게 아니고 권고사직을 먼저 고민을 해보시라는 거죠. 그것이 현실적으로 대안이 될 수밖에 없는 거니까. 자, 그런데 결론은 모든 게 실패했다. 예를 들어서 기회도 줬고 다 얼러도 보고 부탁도 해보고 어, 안 돼서 권고사직 제안도 해봤는데 모든 게 거부가 됐다. 그러면 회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는 거죠. 그럴 때는 아, 결단이 필요한 거죠. 결국은 해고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해고를 고려를 해보시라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때 이제 사장님이 결단을 해주셔야 되는 거겠죠. 뭐 누가, 누가 결단하겠습니까? 뭐 이거를 야, 담당자 보고 얘기를 해라. 그럼 담당자 되게 부담스럽거든. 이게 뭐 부당해고로 인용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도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숙고를 하시고 그러면 해고를 하자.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문제 생기는 뒷감당은 사장님이 하셔야 되는 거고 책임을 전다는 태도를 가지고 결자해지의 마음으로 어, 결단을 해주시는 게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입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자, 이분을 해고하지 않고 계속 어, 우물쭈물하고 시간을 흘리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첫 번째, 우물쭈물하면 그분에 대한 임금이, 문제 직원에 대한 임금은 계속 발생이 됩니다. 그분이 딱히 하는 건 없는데 계속 임금이 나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퇴직금이 발생할 수도 있고 휴가수당이 발생할 수 있고 사대보험료도 계속 나가고 있어요. 경제적으로도 이롭지 않은 거죠. 시간이 계속 흐른다면 그 상태로 해결도 아니고 개선도 아니고 그냥 시간만 흐른다면. 두 번째는 더 큰 문제인데요. 그런 분이 계속 있으면 조직 문화가 무너지면서 옆에 있던 직원분들이 퇴사를 합니다. 그분 때문에. 힘들어서 나 저 사람 일을 못해. 이게 사실은 시그널입니다. 이런 일이 딱 벌어졌을 때까지 상황이 악화됐다 그러면 그때는 사실은 바로 결단을 하셔야 돼요. 물론 그게 누구 문제인지는 생각, 조사는 해봐야 되겠죠. 한데 명시적으로 명확하게 이 문제 직원의 문제 때문에 다른 직원들이 힘들어하고 심지어 퇴사까지 하고 있다 이러면 결단을 해야 되는 게 중요하죠.
정리를 해보면 생각은 깊게 행동은 과감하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문제 직원이 나타났으면 그 문제 직원이 진짜 문제 직원인지 숙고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사람한테 기회를 더 주고 어, 얘기도 들어보고 최대한 노력을 해보시고 그게 해결이 안 됐다, 도저히 안 되겠다 그러면 권고사직을 해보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권고사직을 제안하고 하다가 많은 게 아니고요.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분의 요구사항도 잘 들어보고 우리가 수용할 수 있는 범위가 어디까지인지 최대한 들어보신 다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저히 안 되겠다, 직원들이 막 퇴사를 하려고 한다, 퇴사를 했다 그랬을 때는 아, 절차에 맞게 해고를 하시는 게, 과감하게 해고를 하고 그 해고에 대해서 법률적인 책임을 온전히 사장님이 지는 태도를 가지고 처리를 하시는 게 여러모로 좋습니다. 조직을 지켜야 되잖아요. 그 문제 직원 때문에 여러 사람이 너무 힘든 거를 많이 봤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법률 부담 하시는, 하셔야 됩니다. 심지어 부당해고가 돼서 원직복직을 하는 한이 있더라도 이거는 해고를 해서 조직 문화를 바로 세우고 책임을 묻고 다른 조직원들을 보호해 주셔야 됩니다. 이런 결정이 안 나실 때는 한번 이런 고민을 해보세요. 내가 과감하게 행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 직원들이 힘든 건 아닐까? 내가 귀찮다고 해서 어떤 행동을 하지 않는, 않는 것이 나의 직무유기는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시면 어떨까요? 직무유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 선량한 직원들이 이 직원 때문에 힘들어야 됩니까? 해결을 누가 해줘야 됩니까? 사장님밖에 없어요. 사장님이 그거에 대해서 책임감을 가지고 직무유기하지 않고 과감하게 결단 내시고 책임지는 태도를 가지고 어, 접근을 하셔야지 이 문제사원 문제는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오해하시면 안 되죠. 뭐 문제사원이 있으면 무조건 해고라는 말 절대 아니, 아닙니다. 공고사직이나 여러 가지 방법을 고려했음에도 불구하고 안 됐을 때는 과감하게 행동을 하시는 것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